안녕하세요, 톡톡한입니다. 이번 시간은 세명대 이천십구 학년도 정시 입시 요강과 이천십팔 학년도 정시 입시 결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세명대는 나군에서 열다섯 명을 모집합니다. 문과, 이과 모두 지원 가능하고 수학 가형과 과학탐구 영역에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즉, 문이과 통합 모집이지만 이과생에게 가산점을 부여한다는 말이죠. 수능 성적 반영 과목과 비율을 보시겠습니다. 각 과목 백분위 반영이고요. 국어, 수학, 탐구 영역을 각각 삼십 퍼센트씩 반영하고 영어 영역을 십 퍼센트 반영합니다. 탐구 영역 두 과목은 평균 백분위를 반영합니다. 수학 가형과 과학탐구 영역에 얼마만큼의 가산점을 부여하는지 보시겠습니다. 수학 가형은 취득 백분위의 십 퍼센트, 과학탐구 영역은 두 과목 평균의 오 퍼센트를 가산점으로 부여합니다. 예를 들어 세명대 응시한 이과생 A와 문과생 B 두 학생이 있습니다. 수학 가형에 응시한 A 학생의 취득 백분위는 구십 퍼센트이고 수학 나형에 응시한 B 학생의 취득 백분위가 구십팔 퍼센트라고 한다면 수학 가형에 응시한 A 학생은 십 퍼센트의 가산을 받습니다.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가 되겠죠. 결국 B 학생보다 수학 영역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탐구 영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과학탐구 영역 A, B 두 과목이 각각 구십팔, 구십육 퍼센트를 맞았다고 하면 그 과목은, 그 학생은 두 과목의 평균인 구십칠 퍼센트로 반영이 됩니다. 여기에 과학탐구이기 때문에 오 퍼센트의 가-, 가산점이 붙어 백일 점 팔오 퍼센트로 계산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눈치채셨겠지만 세명대의 경우엔 가산점 때문에 문과생이 응시해서 합격하기는 꽤 어려워 보입니다. 다음은 영어 영역 등급별 배점입니다. 아시다시피 영어 영역은 퍼센트가 아니라 등급으로 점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각 등급별로 점수를 주는데요. 일 등급 십 점부터 시작해서 한 등급이 낮아질 때마다 일 점씩 낮아집니다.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알아본 과목별 반영 비율과 점수 배점에 있어서 의문점이 한 가지 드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세명대는 분명 백분위 반영을 합니다. 그리고 최종 입시 결과를 살펴보더라도 퍼센트로 나옵니다.
예를 들어 최초 합격자 평균 백분위 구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방금 영어 영역은 등급별로 점수를 준다고 합니다. 퍼센트와 점수 단위가 다르죠. 그런데 어떻게 계산을 할까요? 라고 질문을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세명대 측에 직접 문의를 했는데요. 총점을 백 점 만점이라고 계산을 한다면 국수탐 영 이렇게 각 과목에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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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점을 반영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국어 영역에서 백 퍼센트의 백분위를 받았다면 반영 비율이 삼십 퍼센트이므로 곱하기 영 점 삼을 해서 삼십 점으로 계산을 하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국수탐에 반영치 영 점 삼씩을 곱해서 점수를 낸 다음에 영어 영역에서 받은 등급별 배점을 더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나온 수치가 세명대에서 말하는 구십칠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세명대 측에서 약간의 혼동이 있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이천십팔 학년도 정시 입시 결과입니다. 작년이죠. 이 자료는 세명대 입학처에서 가져온 자료에 더불어서 톡톡하니 정보력이 더해져서 만들어졌습니다. 작년에는 열여덟 명 모집을 했는데요. 구십이 명이 지원을 해서 오 점 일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넘어갈 점은 작년, 작년 정시 합격생 중 문과생은 단 한 명도 없었다는 점입니다. 올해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문과생이 가산점을 받는 이과생을 이기기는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작년 충원 합격 최종 순위는 칠 위였습니다. 열여덟 명이 최초 합격을 했고 예비 칠 번까지 합격을 해서 최종적으로 이 두 숫자를 더한 스물다섯 명이 최종 합격을 했다는 말입니다. 다음으로 최초 최저 항목을 보시겠습니다. 최초 합격을 한 열여덟 명 중 십팔 등의 성적이 세명대식 점수로 구십팔 점 구이 퍼센트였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합격 중간이라는 칸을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최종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이 스물다섯 명 중에 중간인 십이 등 혹은 십삼 등의 성적이 세명대식으로 구십구 점 팔오 퍼센트 혹은 구십구 점 팔오 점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 점수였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합격자의 팔십 퍼센트 성적입니다.
최종 합격자가 스물다섯 명이었죠. 그래서 팔십 퍼센트는 이십 등이 되겠습니다. 이십 등의 성적이 세명대식으로 구십팔 점 사였다라는 점입니다. 사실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정보는 이십일 등부터 이십오 등까지의 성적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앞장에서 말씀드렸던 정보는 세명대에서 공개한 자료입니다. 이십일 등에서 이십오 등의 점수는 세명대 공식 자료로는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톡톡하니가 직접 발로 뛰며 정보를 찾아봤습니다. 그 결과 예비 칠 번, 즉 이십오 등의 성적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예비 칠 번, 즉 이십오 등의 세명대식 백분위 점수는 작년에 구십오 점 육사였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감이 잘 안 잡히실 텐데요. 등급으로 말씀드리자면 국수 영 과탐 두 과목이 일, 이, 이, 일, 일이었습니다. 백분위로는 국어 구십구 퍼센트, 수학 팔십구 퍼센트, 영어 이 등급, 과학탐구 두 과목이 구십칠, 구십육 퍼센트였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감이 좀 오실 텐데요. 사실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작년 입시에서는 세명대의 경우 소위 말하는 빵꾸가 났었습니다. 경험적으로 보았을 때 한의대는 경희대를 제외하고서는 매년 어느 한 곳 정도는 입학 점수가 유독 다른 한의대보다 낮은 곳이 한 군데씩 생깁니다. 그게 작년, 작년엔 세명대였던 것이죠. 이 점을 유의하시고 작년 입시 결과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료가 여러분의 입시에 큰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모든 분께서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응원과 격려를 통해서 더 좋은 자료를 만들어내는 톡톡하니가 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